안녕하세요. 경제용어 나들입니다. 오늘 만나볼 경제용어는 기업경기 실사 지수인데요. 기업들의 경기가 어떤지를 좀 살펴보는 지수일까요?
네, 일단 뭐 경기 심리지수, 그다음에 뭐 기업 실사지수라고도 하는데 이게 비에스아이라고 해서 survey index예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조사하는 겁니다.
아, 어.
어, 수치가 나오는데 이 수치가 나오는 로직 자체가 실제로 그 기업 사람들한테 가서 경기가 어떻게 될 것 같아 라는 여러 가지 항목들을 만들어서 그 항목들을 물어보고 거기에 대한 답을 얻어서 이걸 수치화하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나라마다 아마 다 수치화된 것들이 있는데요. 뭐 미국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이런 쪽은 미국은 아이에스엠 지수라고 하는 지수가 있고 그다음에 뭐 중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는 피엠아이라고 하는 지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피엠아이는 구매관리자 지수라고 해서 기업들의 구매관리자가 경기에 가장 민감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향후 그 산업에 경기가 좋아질 것인지 나빠질 것인지를 묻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 어, 이에스아이도 있고 비에스아이도 있는데 기업 사람들한테 가서 해당 산업, 그다음에 전체 경기가 좋아질 것인지 나빠질 것인지를 설문으로 해서 묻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이건 survey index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그래서 일종의 선행 지표로 쓰입니다.
음.
왜냐하면 기업 사람들이 기업에 몸담고 있다 보니까 해당 산업, 그다음에 경기에 대한 어떤 피부의 체감도가 가장 빠르게 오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survey 지수라는 측면에서 어, 우리가 미래를 예측하는데 하나 중요한 지표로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기업들이 현재 경기 상황 그리고 미래 경영 여건에 대해서 좀 어떻게 인식하는지를 조사해서 지수화한 경제 지표다라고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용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경제용어 나들이, 경제용어 나들이, 경제용어 나들이, 경제용어 나들이.